안녕하세요. 건물 없는 교회 어울림교회 임목사입니다. 오늘도 고린도후서 특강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부제목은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세우려고 하신 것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이 성령님을 체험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 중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어디 있냐면 에베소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를 띠고 띠를 띠고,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고 합니다. 진리. 왜냐하면 어, 마귀는 뭐합니까? 거짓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짓으로 자꾸 우리를 넘어뜨리게 합니다. 그런데 진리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자, 의의 호심경, 자, 갑옷을 입은 거죠. 의의 흉배를 입었습니다. 의, 의로움, 의로움에 마귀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의로움에 우리는 어떡합니까? 흉배를 끼고, 자, 그 다음에 평안의 복음을, 그쵸? 평안의 복음, 신발을 신습니다. 신을 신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뭡니까? 좌절이나 낭만, 뭐 열등감 이런 걸 우리를 자꾸 무너뜨리려고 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분노, 그 다음에 세상을 향한 미움, 막 이런 걸로 무너뜨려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냐? 평안을 주길 원합니다. 평안하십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쵸? 우리의 마음은 항상 흔들리고 미워하고 그 다음에 증오하는 마음으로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마음에 주께서 뭐 주십니까? 평화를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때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줄 모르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주기도문이라도 읽거나 외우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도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형편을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자, 믿음의 방패. 그렇죠? 믿음의 방패. 흔들리지 않게 계속 흔들리도록 화살을 쏩니다. 근데 흔들리지 않도록 이 화살 쏘는 건 뭡니까? 당연히 사탄이죠. 사탄이 자꾸 화살을 쏘면 유혹하고 막 흔들리게 만들죠. 그쵸? 욕심을 부리게 하고 돈에 무너지게 하고 막 이런다는 겁니다. 그쵸? 자, 이걸로 막 공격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뭡니까? 믿음의 방패로 막아놔야 됩니다. 그쵸?
여러 가지 핍박과 막 하나님 예수 신앙생활 할 때 뭐 그런 걸 믿냐, 뭐 거의 믿지도 않고 요즘에 신이 존재하냐 막 이런 의심도 계속 갖다 붙는 게 누구의 역할입니까? 사단 마귀의 역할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방패로 막아내는 거죠. 그쵸? 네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그쵸? 믿음의 방패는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그쵸? 누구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구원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유일하게 공격하는 게 뭡니까? 성령의 검입니다. 그쵸? 다 방어예요. 그쵸? 근데 뭡니까? 유일한 공격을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검입니다. 검. 성령의 검. 즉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오로지 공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매일 듣고 공부하고 이해하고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감동을 받고 마음의 뜨거움을 얻을 때 하나님 말씀이 살아서 운동력이 있습니다. 그렇죠? 전혀 우리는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어떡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뭐 할 수 있습니까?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항상 무장할 수 있어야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무장하고 말씀을 통해서 무장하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항상 평안한 마음을 통해서 흔들림 없이 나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역사 속에 보면 전쟁이 참 많습니다. 근데 이길 것 같지 않았던 전쟁, 대승을 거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을지문덕의 살수대첩입니다. 이 전쟁은 누구랑 싸운? 중국을 통일한 수나라와, 그렇죠? 중국이 여러 나라로 있었는데 이걸 통일한 나라가 무슨 나라입니까? 수나라입니다. 그리고 수나라에서 가장 힘있고 굉장히 악독했던 장군이 하나, 장군이 하나 있습니다. 이 사람이 황제 올랐죠. 그럼 누구? 양제입니다. 양제. 우리 수나라 하면 업적이 뭡니까? 양쯔강과 양쯔강. 우리 중국 지도를 보면, 중국 지도를 이렇게 보면 여기 중국 지도지 않습니까? 이렇게 있고 여기가 한반도가 있잖아요. 여기 한반도. 그쵸? 그럼 여기 중국의 문명이 발생한 황하강과 그 다음에 남부의 풍요한 농사지대 양쯔강. 그쵸? 양쯔강. 여기 양쯔강 앞에 무슨 도시예요? 푸저우 막 이런 도시지 않습니까? 푸저우에서 쭉 올라가면 우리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었던 상하이. 그쵸? 상하이가 프랑스 영토였기 때문에 임시정부가 있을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근데 이 양쯔강과 자 뭡니까? 이 어, 요 북쪽에 있는 강, 그쵸? 황하강을 연결한 그 연결한 그 대토목공사를 했어요. 그쵸? 대토목공사를 해서 교통, 물, 물을 이용한 자, 교통을 만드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수나라 양제입니다. 그렇죠? 대운하를 건설했죠. 대운하를 건설했던 사람이 누구라고요? 수양제입니다. 그 수나라 양제하고 누구? 고구려의 영양왕 때 을지문덕 장군과 전쟁을 벌였습니다. 정말 많은 대군이 왔어요. 이 많은 대군이 고구려성을 함락하지 못하자 어, 평양을 먼저 치고자 누굽니까? 바로 별동대 우중문을 보냅니다. 이 우중문의 군대를 피해서 오만의 군대 대 우중문의 특수부대 삼십만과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쵸? 근데 오만이 이길 수 없죠. 오만이 삼십만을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계속 후퇴하고 적진을 살피고 적이 계속 안심을 주면서 후퇴를 합니다. 지는 척 하는 거죠. 일부러. 지는 척 하면서 계속 안쪽으로 끌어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동거리를 늘려서 중국의 군대를, 수나라의 군대를 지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어떡합니까? 살수강에서, 지금의 청천강이죠. 이 청천강에서 어? 뭡니까? 댐을 건설해 놓고 이 수나라 군대가 건설하, 건너가자 댐을 부숴서 물살에 다들 흘러 떠내려가게 하고, 그쵸? 수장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쳐서 나와 있는, 가뜩이나 지쳐있는 수나라 군대를 어떡합니까? 물로 떠내려가게 하고, 그리고 살아서 헤엄쳐서 나오는 군대를 모두 다 죽여버리는, 이거를 우리 무슨 대첩이라 합니까? 살수 대첩이라 합니다. 정말 대단한 전쟁이었습니다. 이길 수 없었지만 전략과 전술, 그 다음에 시간 끌기 뭐 이런 걸 통해서, 그리고 적군에 대한 정보력, 그쵸? 요즘에 이 적군의 정보력은 굉장히 중요하죠. 정보와의 전쟁입니다. 항상 전쟁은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정보를 가지고 싸웠던 전쟁이 뭡니까? 우리 조상님들의 전쟁, 고구려의 살수대첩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누구하고 싸우고 있습니까? 바로 그쵸, 보이지 않는 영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마귀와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뭐 해야 됩니까? 무장해야 됩니다. 우리의 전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과 기도, 예수를 의지하는 믿음, 그쵸? 이게 뭡니까? 우리의 전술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흔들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뭘 얘기하고 있냐면 어, 귀중한 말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를 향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쵸? 이거 지울게요. 자, 바로 자, 고린도후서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보면 너희를 대면하면, 자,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해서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그쵸? 자, 있을 때는 굉장히 담대하고 있다가 떠나면 온유해지는 바울이, 또 우리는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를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 흔들리는 자들이죠. 흔들리는 자들. 계속 머릿속에 계산하고, 그 다음 뭡니까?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의심하고, 그쵸? 욕심을 따라가고, 그쵸? 돈을 따라가고. 한국교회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뭐 할 때입니까? 회개할 때입니다. 우리가 뭘 따라가고 있습니까? 육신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돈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쵸? 현실적인 문제를 계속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할 때입니까? 부흥할 때가 아니라니까요. 무슨 부흥입니까? 지금 이 모양인데. 그쵸? 뭐 할 때입니까? 회개할 때입니까? 하나님께 무릎 꿇고 너무나 잘못했습니다. 회개할 때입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교회는 살아나지 않습니다. 이 교회는 뭡니까? 성도들의 숫자예요. 성도들의 숫자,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이걸 우리는 교회라 하는 겁니다. 건물이 필요합니까? 건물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건물 짓는데 현안이 된 사람들이 많아요. 뭐 주차 문제가 어떻고 막 그 나중에 교회 어떻게 할 겁니까? 어? 교회 그 건물 다 어떻게 할 겁니까? 그렇죠? 뭔가 사회에, 사회에 보탬이 되는 건물을 짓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어? 무슨 학교에 대강당을 지어주고 거기서 조건부로 기부를 한 다음에 뭐 교단에서 관리하니까, 교단은 뭐 선합니까? 교단은 선한 것 같습니까? 여기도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권에 대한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사람은 이권에 대한 욕심이 생겨요. 모든 다툼은 어디서부터 출발합니까? 이권 다툼부터 출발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기부하고 학교를 위해서 강단을 세워주고 그리고 조건부를 어떻게 합니까? 예배 드릴 수 있게 만들면 되지 않습니까? 어? 쉽지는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쉽지는 않아요. 그렇죠? 사회에 환원하고 그 지역에 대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역할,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크리스찬으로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는 이 욕심을 통해서 교회가 무너지는 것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마귀는 계속 화살 던지지 않습니까? 무너져라 무너져라. 그렇죠? 믿음의 방패로 막아내야 됩니다. 믿음의 방패로. 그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은, 그렇죠? 말씀에 대해서 담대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그렇죠? 또 뭐에 대해서 얘기하세요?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않습니다. 우리는 육신을 싸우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가 믿지 않는 성도들에 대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싸우는 게 아닙니다. 뭡니까? 보이지 않는 영에 대해서, 세상의 주관자들에 대해서, 교회 안에서도 보이지 않는 영에 휩싸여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무장하게 됩니다. 자꾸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뭡니까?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그렇죠? 우리의 진리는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모든 마귀의 유혹도 무너뜨리는 겁니다. 모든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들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이것이 뭡니까? 우리의 진정한 싸움입니다. 진정한 싸움은 뭡니까? 하나님과 의지하고 하나님, 하나님이 싸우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이깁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셔서 이기는 겁니다. 우리 뭐 하는 겁니까? 기도와 말씀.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계속 붙잡고 있지 않습니까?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니. 모든 것은 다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늘은 하나님을 모르는 것들, 그리스도께서 왕이시고 그리스도의 승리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로 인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는 누굴 두려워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따라가는 그런 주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너희의 복종 온전하게 될 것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 속한 줄을 믿을진대. 그러니까 외모만 보고 뭐 어떤 분은 믿음이 좋아, 어떤 분은 믿음이 약해, 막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뭐 장로님 믿음이 좋아, 권사님 믿음이 좋아, 집사님 믿음이 좋아. 평신도는 그러면 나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시기엔 그렇지 않습니다. 장로건 권사이건 집사이건 상관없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있죠. 그렇죠? 자, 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런 줄을 자기 속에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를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자, 주께서 주신 권세로 우리를 무너뜨린 게 아니라 우리를 깨끗하게 하려는 겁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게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를 다시 세우고자 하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가 다시 모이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움직입니다. 말씀이 곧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곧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복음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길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기도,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무장하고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본이 될 수 있도록 뭡니까? 활동하고 행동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죠? 이해를 못하는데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에게 처음부터 미적분 이런 거 가르치면 이해하겠습니까? 어? 화통 이런 거, 수학의 화통 막 고등학교 수학 막 이런 거 가르치면 이해하겠습니까? 이해 못한다라는 겁니다. 복음은 어디서부터 출발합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눈높이 교육해 주지 않았습니까? 사람이 되셔서 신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이 되셔가지고 우리에게 눈높이 교육을 시켜주셨습니다.
그쵸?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일 플러스 일은 수학부터, 일 더하기 일은 더하기부터, 그 다음 뺄셈, 나눗셈, 곱셈 이런 식으로 교회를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교회 가면 이런 사람들밖에 없어. 그쵸? 행동을 막 하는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교회에서. 어? 우린 구원받았으니까. 본인이 막 확신해요. 구원받았는지. 그리고 행동 막 하고 막 이렇게 다닙니다. 죄악 속에 있어요. 근데도 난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응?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복음을 붙잡고 그 다음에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그럴 시간밖에 없어요. 우리는 지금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와 복음을 붙잡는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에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이 말씀을 우리는 꼭 기억합시다. 우리는 바로 영혼과의 싸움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에 의한 싸움입니다. 이 싸움은 뭡니까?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께서 지켜주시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전신갑주를 입는 승리하는 살수대초처럼 승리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쫓아갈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이 떠나가며 육신이 치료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식탁 위에 음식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건물 없는 교회, 어울림교회 말씀 창고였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